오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공지 핵심만 쏙쏙 골라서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. 업데이트 안내, 기숙사를 떠난 친구들의 이야기, 디비전 에피소드 투. 디비전 에피소드 투는 파이어맨, 히트맨, 레인저, 언터처블, 피처, 커맨더로 총 육 종의 역할군이 등장하며 이 중 네 종의 역할군을 골라 플레이하게 된다고 합니다. 최대 플레이 인원은 네 명이며 총 다섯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지만 기존 디비전의 길이가 너무 길다는 의견들을 반영하여 각 스테이지별 플레이 시간을 축소시켰다고 합니다. 난이도도 기존 에피소드 원에 비해 너무 어렵지 않게, 다만 특색 있는 역할군 플레이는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고 하네요. 디비전 시나리오 and 역할군 선택창 추가. 디비전의 모든 에피소드가 하나의 대기실로 통합되고 시작 이후 에피소드와 역할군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. 시나리오를 선택하면 그에 맞는 역할군을 선택할 수 있으며 역할군 선택창에서는 스킬 설명 및 키워드 설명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신규 엠블럼 팔 종이 추가됩니다. 클리어 엠블럼과 각 직업의 웨폰들이 추가되네요. 디비전 에피소드 투 출시 기념 스킨 판매. 해당 상품들은 유월 이십삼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백구십구 가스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피처 규자우, 커맨더 김태풍, 히트맨 마영규, 언터처블 조혜지. 위 스킨 중 두 개를 구매 시 어느 겨울날 오라를 지급하고 네 종 모두 구매 시 붉은 노을빛 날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. 매드 사이언티스트 스킨 이 종 기간 한정 판매. 지난 디비전 에피소드 원에서 스토리 신규 스킨이 나오지 않았던 두 캐릭터의 매드 사이언티스트 스킨 세트를 판매합니다. 생명공학자 세트, 의료공학자 세트. 디저트 스킨 십사 종 기간 한정 재판매 안내. 쌍화차 강우빈 세트 외 십삼 종. 해당 스킨들은 삼백사십구 가스로 추천 탭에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신규 액션 육 종이 추가됩니다. 휴식 시간. 시작해볼까? 드르렁, 응? 각종 버그가 수정됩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멈춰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약 세 시간 동안 진행한다고 하네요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디비전 에피소드 투 업데이트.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!